<목소리가> <목소리가> 음 <목소리가> 오. 나중에 따뜻한 거서 먹자. 따뜻한 거. 이리 묶어서 세일하나 보다. 쇼핑 지도가 있다 이거 고성 꺼만 가져왔다 사회적 기업이야, 사회적 기업 매우 멋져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듬뿍 오, 낙지 낙지 좀 작아도 이 낙지 잘 잡자. 아 쪼꼼이 아이가 내가 잡는 건 쭈꾸미. <목소리도> 다 안 되는 가요 <목소리> 바람이네바바바바바바봐바바바봐봐바바바바바 <나. 웃음> <laughs> Funny when you're living so free. But all I ever was afraid to take the plunge. I heard too many things, I prayed that they were wrong. But I'm still happy now. Just think of what could be if I was still alive.

어, 우 바람 찍 찍히려나? 그냥 옆으로 계란에 치즈만 한다고? 뭐딴거 넣을 거 넣고 있나? 양배추 뭐 썰어간다고 했지? 아 그럼 해라 난 네가 해줄 거딴 거지 좀 기다려 <기다렸는데. 웃음> 아무래도 양배추 썬거래가 물에 헹구니까 <laughs> <잘 먹네. 웃음> 한 10분만 더기다린는 썰기 전 어. <laughs> 내 4개 먹 여덟 개끝 맞았네 2 3 무슨 말이야? 니 네, 2개 내 2개 먹으면 아, 아, 토스트를 아, 난두개 <목소리> Yeah, it's a scary truth That maybe I don't know you in the way they do You always tell me I'm the only one you wanna be with So why can't I believe it? Yeah, old boyfriends kinda scare me Cause they all got a little bit of history with you Even when you try to tell me That I got no real reason to worry My mind starts to imagine things that never happened I start to believe that you're still in love With some other has 어? <laughs> 어휴, 벌써 숨차다 어. 너무 똑같해어 또. 왔다 맞아 같다. 근데 고양이 기침하고 처음 본다. 아니 뭐 걸렸대. 어머. 뭘 먹은 거야, 이제? 어잖아 노래서 나오 좋네. <laughs> 원래 노래 나왔었나 여기? 아니. 응. 시원하네 <laughs> 바람도 딱맞아주고 좋네. 이대로였으면 좋겠다. 입질이 안전 없다. 좀 알이 다큰 거죠. 네. 이게 만원이요 네, 이모 큰 걸로 두개 할게요. 어디 먼저 가갈 거예요? 아, 아니 아니요. 근처에서 먹을 거예요. 응. 큰 걸로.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하나 데쳐서 내일 먹으려고. 네, 제 바닷가 사랑인데. 구매. 고담백에 면무 많이 키로거요 네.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돼, 지제 오빠 지금 엄청 땡기겠지. 아, 안돼 안돼 오빠. 난네 믿는다. 아니 아니, 나 믿지 마. 근데 얘는 바로 못 되는데. 응, 믿지 마 믿지 마. 부탁한다고. 그 응, 난 오빠 아픈 게 싫으니까. 좀만 <laughs> 참아. 오빠 근데 나 진짜 잘씻 열심히 씻긴 했는데 이 껍질은 조심해 껍질 조심해 이빨 나가니까 아둘다 이빨 나가. 음크다 응. 응,